네, 안녕하십니까. 현대부동산 박병호입니다. 여기가 저희 부동산 사무실인데 삼백육십 도 브이알 카메라로 찍고 또 여기 피보라는 장치로 모든 매물을 촬영합니다. 그래서 어떻게 촬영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맞추시고요. 네, 이렇게 지금 맞추면 평면도까지 다 나옵니다. 찍어보겠습니다. 리모컨이 안 먹혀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찍으면 자기가 돌아가면서 삼백육십 도로 찍힙니다. 지금 저 카메라를 피해서 저는 저 거울에 저를 제가 나왔겠네요. 저는 이제 그 컴퓨터 가게를 십삼 년 운영하다가 부동산 중개 업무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컴퓨터를 부동산에 접목을 시킵니다. 그럼 이제 일단 이 위치가 찍어졌으니까요. 또 다른 위치에서 찍어보겠습니다. 이 위치에서 이렇게 찍으면 평면도까지 다 나옵니다. 매물 하나 촬영하러 가는데 보통 한 삼십 분, 한 시간 정도 촬영하는데 시간이 걸립니다. 저기 장면에서 이렇게 네, 저희 현대부동산 간식 건빵의 큐알코드입니다. 다시 한번 도는 거는 이제 도면을 스캔을 하기 때문에 한번 더 이렇게 촬영을 돌아갑니다. 네, 이제 여기 정도만 찍으면 다 찍어집니다. 저 부분을 제가 감춰야 되겠네요. 앉아야 되겠다. 네, 이렇게 찍어서, 아유 다리야. 네, 이 정도 찍은 걸로 보고, 네, 그러면 여기 평면도가 이렇게 다 그려지잖아요. 예, 이걸로 이제 종료하고 하고, 그래서 이제 사진을 찍어서 썸네일로 쓸 사진을 하나 찍습니다. 네, 이거로 썸네일로 쓸 사진을 찍고 저장. 네, 이렇게 하면 마칩니다. 예, 고척동 저희 현대부동산 모든 매물 어, 삼백육십 도 브이알로 보유하고 있으니까 아, 매물 찾으시는 거 있으면 전화 주시면 미리 샘플로 사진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상 고객님 행복을 중개하는 고척동 현대부동산 박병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이십일 년째 한자리에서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